오늘은 너무 잘 하고 계시는데 어떤 말씀을 간단하게 5분 안에 전할 수 있을까 제가 생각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마음에 정하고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많잖아요. 우리 받은 은혜 너무 많아요. 오늘도 열심히 어젯밤부터 오늘까지 얼마나 열심히 이렇게 부엌 식당 봉사하는 거 보면서 너무 감동인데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 이 일을 어떻게 할 수가 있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가 있었을 때 그리고 주의 말씀이 내 안에 있었을 때 아, 나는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주님의 말씀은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가. 우리가 이것을 그때의 마음을 정해야 돼요. 그냥 우리가 그냥 밥 먹고 자고 뭐 생활하고 뭐 이런 가운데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은혜를 받았을 때 그 은혜가 뭐였지? 이걸 기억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마음에 정할 수 있었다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다니엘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 이렇게 환관장에게 구할 수 있었다는 거는 그 안에 이 환관장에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싫어하는 일 하지 않겠다. 나를 정결하게 하겠다. 그거는 내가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환관장에게 구했어. 환관장은 괜히 그 구하는 걸 다 들어줬다가 괜히 그냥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포로로 잡혀간 사람이 감히 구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 환관장에게 어떻게 삶을 보였느냐? 이 다니엘이 어떤 삶을 보였을까? 정말 내 목숨과 바꿀 수 있을 만큼 이 사람을, 이 아이였죠. 소년이었죠. 소년을 믿을 수 있었을까? 그 얼마간의 기간 동안에 그 믿음을 보여줄 수 있었다는 거는 너무 우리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 눈도 볼 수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우상을 섬기는 나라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을 믿어줬어. 믿어주고 걸리면 자기도 죽지만 이 다니엘을 믿어주고 너가 섬기는 그 하나님 내가 잘 섬기겠다고 할 때에 도와줄 수 있었다는 것. 첫째로 보면 내가 나의 삶으로 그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둘째로 내가 그 은혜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목숨을 걸고 지킬 수 있어. 결단을 할 수 있었다는 것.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나를 그 우상에게 바쳐졌던 음식을 내가 먹는 거는 나를 분명히 부정하게 만들어 라고 말씀을 하신 대로 나는 그렇게 살 수 없다. 이게 몇 살 때? 17살 때. 자기의 친구들과 같이. 근데 이 리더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17살이고 내 친구들은 30살, 40살도 아니고, 그죠? 나랑 같은 나이일 거 아니에요. 그죠? 10대야. 그런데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는 너무 놀라운 일 아니에요. 내가 10대 때 어떻게 했나 한번 돌아보면 나는 과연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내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 그것이 어떻다 하더라도 내가 이런 다니엘 같은 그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을까? 한번 돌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는 이때 10대 때 한 가지 한 게 있어요. 한 가지 무엇을 했느냐? 우리가 이제 그때 20대가 되고 30대가 되면 교회 나가기 싫어질 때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고 그냥 내가 주님 너무 사랑하고 너무 좋은데 무엇을 내가 결단할까? 이 말씀을 볼 때 나는 주일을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 성수한다. 이것을 마음에 두었어요. 근데 나도 몰랐어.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그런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정말 갈 수 없었을 때가 있었을 때 그때 그게 있더라고요. 나는 주일은 절대로 안 빠져. 그리고 내가 막 이렇게 정말 숨고 싶을 때 막, 아, 나 오늘 정말 교회 가기 싫어. 이럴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그 말씀이, 아, 나 그렇게 결심했었지. 그래갖고 정말 그거를 넘어간 거가 기억이 나더라고요. 다들 그런 적이 없었겠지만 제가 그런 적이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가 은혜를 받았을 때 어떻게 결심하고 결단하고, 여기 다니엘은 자기 목숨, 우리는 지금 너무 편안한 세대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목숨을 걸 만한 일이 사실은 별로 없어. 그러나 내가 은혜가 있을 때 이 은혜로 결단을 하면 정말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이 돼도 내가 그것을 지키고 갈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니엘은 그 이후에 평탄하게 살았냐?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셨고 친구들에게도 은혜를 주셨고 그래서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때마다 굳건하게 살 수 있었다는 것. 그래서 결국 끝까지 하나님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마침표를 보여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은혜가 있을 때 그 은혜를 담아서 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갈 거야. 이런 게 우리 안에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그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너무나 어리석어서 정말 양과 같이 아버지 이리저리 헤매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주의 말씀이 우리를 정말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그 말씀에 비추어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월례회로 아버지 여러 가지 일을 나눌 때에도 성령님 함께 하셔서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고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연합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석 보고는 우리 서기 김영원 권사님께 먼저.